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는 것이 전혀 새로운 일만 한다 그 말이 아니라 미뤄두었던 사명을 다시 거머쥐는 거죠. 사실은요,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전한 새로운 일이 진짜 막 전혀 새로운 일, 그건 또 아니었어요. 가나안 족속 쫓아내는 거, 이거는 이미 신명기에 벌써 준 사명. 신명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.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. 이미 벌써 오래전에 준 사명이에요. 여러분에게 남겨진 사명이 뭡니까? 아직 끝나지 않는 사명이 뭡니까? 변화의 시기를 맞이했어요? 딴 것 기웃거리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끝나지 않는 그 사명, 거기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